우리 태양계에서 가장 큰 행성은 무엇인가요? 목성. 지구 내부를 구성하는 층 세 가지는 무엇인가요? 지각, 맨틀, 핵. 동물의 체내에서 산소를 운반하는 혈액 성분은 무엇인가요? 적혈구. 광합성에 필요한 세 가지 요소는 무엇인가요? 빛, 이산화탄소, 물. 빛이 공기에서 물로 들어갈 때 어떻게 변화하나요? 굴절. 물질이 액체에서 기체로 변하는 과정을 무엇이라 하나요? 증발. 인간의 뇌에서 기억과 학습을 담당하는 부위는 어디인가요? 해마. 전자기파 중 가시광선보다 파장이 긴 것은 무엇인가요? 적외선. 물질의 상태 변화 중 고체에서 액체로 변하는 것은 무엇인가요? 융해. 상대성 이론을 제안한 과학자는 누구인가요? 아인슈타인. 지구의 대기를 보호하는 역할을 하는 층은 무엇인가요? 오존층. 뉴턴의 운동 제3법칙은 무엇인가요? 작용과 반작용. 산소와 수소가 결합하여 생성되는 물의 분자식은 무엇인가요? H2O. 지구 대기의 온실 효과를 일으키는 주요 가스는 무엇인가요? 이산화탄소. 진화론을 제시한 학자는 누구인가요? 찰스 다윈. 지구 온난화의 주된 원인 중 하나인 가스는 무엇인가요? 메탄가스. 운동 제2법칙에서 가속도는 무엇에 비례하나요? 힘. 식물의 잎에서 일어나는 광합성 과정의 장소는 어디인가요?
엽록체. 물리학에서 힘의 단위는 무엇인가요? 뉴턴. 전자기파 중 가장 파장이 짧은 것은 무엇인가요? 감마선. 세포 내에서 에너지를 생산하는 기관은 무엇인가요? 미토콘드리아. 전기회로에서 저항의 단위는 무엇인가요? 옴. 태양에서 발생하는 에너지의 원천은 무엇인가요? 핵융합. 사람의 혈액형을 결정하는 혈액 내 성분은 무엇인가요? 항원. 태풍이 발생하는 주된 원인은 무엇인가요? 해수면 온도 상승. 동물세포와 식물세포에 모두 있는 세포기관은 무엇인가요? 핵. 식물의 생장에 필요한 영양소는 질소, 인, 그리고 무엇인가요? 칼륨. 지구의 대기 중 가장 많은 기체는 무엇인가요? 질소. 지구의 가장 바깥층을 무엇이라고 부르나요? 지각. 전류와 전압의 관계를 설명하는 법칙은 무엇인가요? 음의 법칙. 지구의 자기장은 주로 어디에서 발생하나요? 외핵. 여기까지 왔는데 구독 안 하고 가면 손해. 상식고사 구독하고 다음 레벨 도전하세요.